안녕하세요. 사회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작성한 계획서를 바탕으로 우리 고장의 문화유산 조사 결과 보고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사회교과서 뒤에 있는 활동자료 5 우리 고장의 문화유산 조사 결과 보고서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우리 고장 남동구의 유형 문화재와 무형 문화재를 가볍게 한번 살펴보았었고요. 문화재청 누리집을 활용해서 문화재를 알아보는 방법과 또 조금 빠르게 QR코드를 통해서 정보를 빠르게 찾아내서 문화재를 조사해보는 방법, 이 두 가지 다 한번 확인해 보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문화재를 선택하였나요? 선생님은 장대포대지와 장수동 은행나무 이 두 군데를 답사를 다녀왔어요. 김제로의 묘까지 다녀오려고 했는데 여기는 지금 공사 중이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답사한 곳 사진 자료와 함께 한번 보시면서 아, 나도 이렇게 소개 자료를 준비해야겠다. 이렇게 좀 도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소래포구에 가니 큰 길에 남동구 관광 안내도가 아주 크게 있더라고요. 선생님이 조사하려고 한 장도포대지와 은행나무가 여기 딱 나란하게 있어서 선생님이 사진 찍어와 봤고요. 이 내용들 한번 읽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장도포대지, 인천광역시 문화재 자료 제19호로서 조선시대 1877년 일본이 서해안 개항지를 물색하자 고종이 어영대장 신정희로 하여금 설치토록 하여 1879년 7월에 준공되었다. 현재 장도포대지는 소래 철교 옆의 40m 높이의 구릉에 위치해 있으며 관광객들에게 무료로 개방되어 있습니다. 장수동 은행나무 사진을 보니 노랗게 물든 게 계절을 알 수 있겠죠. 선생님이 찍은 사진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네. 계절 이렇게 노랬을 때 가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 그죠? 남동구 관광 안내도를 통해서도 이렇게 문화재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실제 답사를 하게 되었을 때 길을 찾아가야 되잖아요. 요즘은 휴대폰으로 지도 기능이 워낙 잘 되어 있어서 길 찾기가 쉽긴 하지만 표지판 좀 알아두고 가면 찾기가 조금 더 수월하거든요. 초록색 표지판, 파란색 표지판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오늘 봐야 할 표지판은 이 갈색 표지판입니다.
갈색 표지판은 문화재, 관광지 명소 등을 알려주는 안내 표지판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지역에 갔을 때 갈색 표지판이 딱 나왔다. 이건 전 세계적으로 색깔이 같아요. 그래서 갈색 표지판이 나왔다 그러면 아, 이쪽에 볼만한 곳이 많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죠. 네, 여기 보시면 장도포대지 하고 갈색 표지판 나와 있죠. 장도포대지는 시지정 문화재 자료 제19호다. 관람 규칙을 준수해 달라는 안내문이 있고요. 장도포대지에 대한 설명 또 가는 길에 또 있더라고요. 조금 낮은 산 위쪽에 올라가 보면 댕구산이라는 표지판이 또 있어서 읽어보았더니 그 산의 이름이 여러 개가 있는데 장도 포대를 설치했었을 당시에 이제 대완구 이렇게 앞에 부분이 이렇게 넓은 대포가 설치되어 있었는데 그래서 여기 어떤 분이 추가 설명을 적어 놓으셨네요. 댕구는 대완구에서 연유된 것이다 해서 댕구산이라고 불렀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댕구산은 해발 40m 정도의 아주 자그마한 섬인데 처음에는 장도라는 이름으로 불렸대요. 이 장자가 노루 장자거든요. 그래서 노루섬, 노루목, 노렴이라고도 했다고 합니다. 2001년 4월에 장도 포대지라는 이름으로 문화재 자료 19호로 지정되었습니다. 문화재가 아니라 문화재 자료인 이유는 선생님 다음 사진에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쪽에 보시면 포대가 있지요. 근데 너무 깨끗해 보이죠? 네. 이 포대는 복원한 거예요. 2005년에서 2006년에 논현 포대를 모델로 해가지고 포대 두 개를 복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도 포대가 아니라 문화재가 아니라 문화재 자료로 지정이 됐다고 그러죠. 장도 포대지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우리 백지도 그릴 때 공부했던 것처럼 지도는 보는 방향 그리고 거리, 위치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곳곳에서 찍어봤고요. 아까 설명 나온 대로 철교 위에서도 찍어보았어요. 선생님이 저녁 시간에 갔었는데 해 지기 좀 전에 산책하기 참 좋더라고요. 사람들도 적당히 있었고 여러분도 한번 기회 되시면 어느 곳이든 괜찮으니까 우리 남동구에 있는 문화재 한번 직접 가서 보면 좋은 공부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선생님이 다음으로 가본 곳은 장수동 은행나무입니다. 아까 사진은 노랗게 물이 들었었는데 지금은 계절이 아직 가을이 오지 않아서 이렇게 초록잎이 보이는 은행나무입니다.
선생님이에요. 네. <laughs> 선생님이 이 나무에서 되게 떨어져서 앞쪽에서 찍은 거거든요. 엄청 크더라고요. 장수동 은행나무에 대한 설명 자료도 그냥 읽고 오면 기억이 안 돼서 선생님 찍어왔어요. 그래서 은행나무에 대한 설명 이렇게 나와 있고 높이, 둘레, 나이 뭐 이런 것들 정보 나와 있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매년 음력 7월과 10월에 제물을 차리고 풍년과 무사 태평을 기원하였고 집안에 액운이나 돌림병이 돌면 이 나무에 제물을 차려놓고 치성을 올렸다고 합니다. 은행나무 수령에 대한 설명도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사실 나무의 나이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잖아요. 역사적인 기록이 있지 않는 한. 그래서 그 수령에 대한 설명도 이렇게 나와 있었고요. 뭔가 모르게 큰 나무를 앞에 이렇게 두고 나니 뭔가 신성한 기분이 좀 들긴 했습니다. 이 나무를 보러 오는 길에 있는 표지판 하나 찍어봤는데요. 마니골 은행나무길로 가는 길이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가는 길에 조금 들어가면 오른쪽에 김재로 묘라고 있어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현재 7월 25일까지 묘비를 보존하고 담장 기와를 보수하는 공사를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안타깝게 여기는 직접 못 올라가 보았는데 다음번에 공사 끝나고 나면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 이제 보고서를 작성하려고 하는데요. 작성하기 전에 다음 사회 시간에는 문화유산 소개를 하는 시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보고서를 작성하면서 내가 조사한 문화재를 어떤 방법으로 소개해야 효과적일까를 좀 생각하면서 보고서를 작성하면 이 소개하는 내용에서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거든요. 우리가 EBS 방송을 통해서 이미 5월 달에 내용을 본 거예요. 그럼 다시 한번 훑어볼게요. 문화유산 소개할 수 있는 방법, 책자를 만들 수도 있고요. 모형을 실제로 만들어 볼 수도 있고요. 그죠? 선생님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사진 찍어온 것을 가지고 사진을 전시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겠죠? 또는 내가 보고 온 문화재에 대해서 그림으로 한번 그려본다던가 문화관광 해설사가 되어서 설명을 친구들에게 해주는 방법도 좋습니다. 또 지면 신문처럼 종이에다가 사진 붙이고 기사처럼 써보는 방법도 좋고요. 뉴스 형태로 글을 써봐도 좋고 그것을 내가 직접 영상으로 찍어보아도 좋습니다. 그래서 용기를 한번 내보셔서 나는 동영상으로 아주 간단하게 한 1분 정도의 소개 자료를 한번 만들어 보겠다. 도전해 보셔도 좋고요. 그것까지는 아직은 조금 힘들겠다 싶은 친구들은 종이에다가 사진이라던가 아니면 내용을 이렇게 적어서 소개하는 자료, 그러니까 보고서랑은 또 다른 거예요. 보고서는 내가 직접 갔다 와서 또는 자료를 조사한 다음에 내가 나의 머릿속에 있는 내용들을 정리하기 위해서 한 거라면 소개 자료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그 정보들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보는 과정이거든요.
이런 과정이 나에게 엄청난 성장을 가져다 줄 수 있으니까 이걸 다음 시간에 우리가 해볼 거예요. 그래서 보고서를 작성하면서 이 방법들 어떤 거 하면 좋겠는지 조금 생각을 하시면서 다음 보고서 작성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책 81쪽에 접혀져 있는 부분을 이렇게 펼치면 답사 보고서가 예시로 나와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면서 조사 결과 보고서 작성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작성한 자료를 보고 그대로 옮겨 적지 마시고 여러분 나름대로의 내용으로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문화유산 조사 결과 보고서 작성 예시 한번 볼까요? 조사 목적은 우리 고장의 대표적인 문화유산 알아보기. 목적은 좀 다르게 쓰셔도 되겠습니다. 선생님은 장도 포대지를 조사했기 때문에 괄호치고 주소까지 적어두었고요. 조사한 날짜 각자 맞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조사한 사람은 선생님은 이장서라고 그냥 이름 적어봤어요. 부모님 같이 가셨으면 부모님도 같이 적어주시면 좋겠고요. 준비물, 선생님 휴대전화 아주 잘 사용했죠. 사진 찍어왔고요. 조사 방법으로는 문화재청 누리집을 먼저 이제 살펴본 후에 답사를 직접 가서 사진 찍고 관찰을 직접 하였습니다. 선생님하고 같은 주제로 또 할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서 장도 포대지의 조사 내용, 선생님의 내용은 조금 가렸어요. 혹시 또 선생님 거 그대로 옮겨 적은 거 아니냐 이런 또 오해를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장도 포대지를 조사한 친구들은 요 빈칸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면서 내용을 적으시면 여러분 스스로 조사한 것이 되니까 가렸는데 그냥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 선생님은 땡땡땡 포대라고 부른다는 거 알게 됐고, 또 어떤 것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누가 인천 연안에 진과 포대를 설치하였다. 그래서 어영대장 누가 1879년 7월에 준공하였고, 실제로는 포대가 없었는데 여기에 있는 것을 모델로 해서 포대 두 기를 복원하였다. 이런 조사 내용을 적어보았고요. 새롭게 알게 된 점에 선생님 그냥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장도라는 지명이 이런 이름이 이렇게 해서 붙어졌구나 이렇게 알게 됐는데, 선생님 친한 친구 중에 장도초등학교라는 곳에서 근무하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장도라는 이름을 아주 많이 들었었는데 그 지명까지 이번에 알게 되었습니다. 더 알고 싶은 점으로는 진짜로 여기에 이 배들이 왔을까? 이런 궁금증이 좀 생겼고요. 그것에 대해서 지금까지 찾은 자료에는 없어가지고 조금 더 확인해 볼 예정입니다.
아까 잠깐 선생님이 말씀드리긴 했지만 국가적이고 세계적인 아주 큰 문화유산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도 역사와 문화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공부하면 이게 탐구하는 방법에 대한 공부가 되거든요. 이런 것들 연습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지식들을 많이 외우고 머릿속에 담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을 내가 어떤 과정으로 해서 얻어가게 되었나, 그 과정에서 우리가 되게 많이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귀찮고 내가 책에 나오는 중요한 문화재 외우기도 바쁜데 우리 고장에 있는 거 꼭 알아야 돼? 이런 생각을 혹시라도 한 친구가 있다면 그 사소한 것을 여러분이 열심히 하는 과정에서 여러분이 훨씬 더 많이 성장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꼼꼼하게 조사해 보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저번 옛 이야기 조사 보고서 하고 나서 또 두 번째로 해보는 것이기 때문에 또 시간도 좀 지났고요. 아마 여러분이 더 훌륭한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으리라고 선생님은 믿습니다. 조금 예시가 조금 더 필요한 친구들은 잠깐 멈춰놓고 마저 작성하시고, 저번에 계획서 때도 말씀드렸지만 등교하는 날에 계획서와 보고서 같이 학교에 가져오셔가지고 담임 선생님께 제출해 주시면 되겠고요. 시간이 조금 필요한 친구들은 선생님께 말씀드린 다음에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문화유산 소개하는 계획을 세운 다음 소개를 친구들한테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잘 생각해 보시면서 보고서 마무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